이래 보면 돼.
너무 많이 안 발라도 된대 얘는.
네.
맵지?
하면은 돌리지 말래. 이걸 돌리지 말래.
돌리지, 돌리지 말래?
어, 안 돌리고 그대로 덮어놔면 푹 차고 많이 들어간대.
아, 진짜.
어, 나도 교회에서 배웠다. 돌리면은 물이.
좀 아직 애다요. 윤나가.
야, 야, 불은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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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김치.
두유야.
어, 어, 어.
우유는 두유라고.
근데
알아.
아니, 우유는 이모집이라고.
며칠, 며칠, 이, 삼 일면 다 먹어야 되는데.
알지.
한 일주일 지나니까 그 맛이 없어, 이게
자,
어.
김치는, 그죠?
난 한복이 완성이다.
그래서 놔뒀다가 니 뒤에 옆에
어, 배추가 배추 속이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그렇게 했지? 아빠 얘 봐봐. 유빈이하고 잘 넣었나 봐봐.
뭐 제가 뭐 김장을 안 와요.
이, 이렇게 넣게 반, 봐라고 아빠.
왔어. 그래서 이제 예비 엄마 아빠를 갖다 부르고 이제 그걸 교육을 시키는 게 목욕시키는 거 뭐 다
아, 허리 아파.
이모야 잘하잖아.
수유 이무 하나 놔두고 저가 잘한다고 이제 잘한다고 이제 그저 막 그래 했어. 해가 또 가보니까 아직 귓구멍도 안 열렸는데. <laughs>
아니 아저씨가 신랑이 영어를 잘하는 사람인가 보다.
어, 그 저기 당연한 니 무시였나?
네?
무시였나?
무시가 뭐야?
이 무시. 여가 이렇게 이래가지고 여기 딱
무시를 못 알아듣다.
몇 개만 컸나?
이래가지고 갖다 다섯 개 갖다 주놔라.
자, 똑바로 했나?
우리 치킨 한 마리 시키가 다 먹는.
때리는 거 아니죠?
아니, 빡빡해야지.
우린 여섯
엄마, 엄마, 엄마,
코, 코를 풀어야겠다, 니.
전화 한번 해봐라. 아, 아,
그래.
끝! <laughs> 자, 빨리 와. 약속은 약속이잖아. 빨리.
잠깐만요.
어.
제가 만약에 여기서 여기를 놨다. 그럼 아버지가 여기 넣고, 그럼 아빠가 여기 넣다.
어, 끝났잖아, 이미. 이미 끝났잖아.
그럼
다섯 개인데. 자, 빨리 왔다.
여기서 맨날 먹고 있다.
깔끔하게. 그래.
으아! 그 소리 들어보면 아플 거예요.
어, 근데 앞으로 대, 대신, 대신 대라. 어. 머리 대줘야지.
<laughs> 너무 아프게 하지 마세요.
어, 알았다.
사랑, 딸이마.
나는
진짜.
어, 어, 따르니까 알았다.
내가 막 목이 먹었다.
언제가
맛있다. 응. 와서 잡숴봐, 엄마도. 고, 고기하고 김치하고.
자, 먹자.
어, 굴 진짜 맛있다.